냉장고 문짝에서 북극까지 한국 철강이 펼치는 거대한 시나리오, 그 중심엔 현대 비앤지스틸이 있습니다. 현대 비앤지스틸은 트럼프 행정부가 밀어붙이는 알래스카 엘엔지 가스관 프로젝트와 깊숙이 얽힌 기업이죠. 가스관 사업 수익성 낮아서 다들 손사래 친다는데 트럼프가 가스관 철강 공급사인 관세 면제를 외치며 판을 흔들었다? 맞습니다. 건설 비용 약 사백사십억 달러, 길이가 무려 천삼백 킬로미터의 가스관, 북극의 냉기를 동북아의 에너지로 바꿔놓을 초대형 인프라가 뜨거운 감자가 됐죠. 이 거대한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에 한국 철강의 저력을 뽐낼 국내 기업이 바로 현대 비앤지스틸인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현대 비앤지스틸이 어떤 회사인지, 알래스카 가스관 프로젝트가 왜 이렇게 시끌벅적한지, 그리고 이 프로젝트로 인해 현대 비앤지스틸이 맞이하게 될 기회와 리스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생소하실 수도 있는 현대 비앤지스틸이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 살펴볼게요. 현대 비앤지스틸은 스테인리스 냉연 강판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철강 회사입니다. 쉽게 말해 녹이 잘 슬지 않는 얇은 강철판을 만드는 회사예요. 이 스테인리스 강판은 자동차, 건설 자재, 주방용품, 의료기기, 가전제품 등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서 다양한 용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에 반짝이는 문짝, 부엌의 스테인리스 개수대나 식기, 자동차 배기 계통 부품 등이 모두 현대 비앤지스틸의 강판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생각보다 우리 일상에 훨씬 가깝게 스며들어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현대 비앤지스틸은 라인 파이프라고 부르는 강관 제품도 다룹니다. 바로 에이피아이 파이브엘이라는 국제 표준을 만족하는 두꺼운 강철 파이프로 원유나 천연가스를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보내는 거대한 배관에 쓰이는 관이라고 해요. 오늘 이야기할 알래스카 가스관 프로젝트처럼 거대한 엘엔지 프로젝트에서는 천연가스를 운반하기 위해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가스 배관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가스관용 강관이 바로 라인 파이프 제품이에요. 현대 비앤지스틸은 이처럼 스테인리스 강판 전문 기업으로서 입지를 굳혀왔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삼양특수강으로 출발해 이천 년 현대제철에 인수되면서 현대자동차 그룹에 편입되었고, 지금은 경남 창원에서 연 삼십만 톤 규모의 스테인리스 냉연 강판을 생산하고 있다고 해요. 이게 어느 정도의 수준이냐면 국내 스테인리스 냉연 강판 시장에서는 포스코에 이어 이 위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내 생산의 약 이십구 퍼센트를 담당하는 주요 업체입니다. 회사 매출의 약 구십오 퍼센트가 스테인리스 강판 판매에서 나오며 나머지는 일부 자동차 부품과 기타 사업이 차지합니다. 다시 말해 현대 비앤지스틸의 뿌리와 핵심은 스테인리스 강판 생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한 라인 파이프와 같은 강관 제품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관련 분야에서 기회를 노릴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어요.
한때 스테인리스 강판 산업은 호황을 누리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글로벌 경기 호조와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수요가 많았던 이천이십일 년에는 공급이 모자랄 정도로 실적이 좋았어요. 현대 비앤지스틸도 이 시기에는 이익률이 크게 개선되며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승세의 이유로는 니켈 가격 상승과 맞물려 스테인리스 수요가 탄탄했던 덕분인데요. 그러나 호황 뒤에 불황이 찾아온다는 말처럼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수요가 급격히 둔화되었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로 스테인리스 수요가 줄고 니켈 가격마저 폭락하자 제품 가격의 원가 상승분을 전가하지 못하는 상황이 온 겁니다. 비록 니켈 가격 폭락으로 원가 부담은 줄어들었지만 그보다 수요가 훨씬 심각하게 감소했기 때문에 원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판매하면 팔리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손해를 보더라도 원가보다 낮은 가격에 판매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 결과 현대 비앤지스틸을 비롯한 업계는 이천이십삼 년 일시적인 영업 적자를 겪는 등 힘겨운 시기를 보낼 수밖에 없었죠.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스테인리스의 경우 경기 변동에 매우 예민한 편입니다. 즉 경기가 좋으면 수요가 폭발해서 가격도 오르고 그로 인해 이익률도 높아진다는 거예요. 반대로 경기가 나빠지면 수요가 급감하면서 가격도 내려가고 이익률도 그만큼 감소하게 되죠. 이런 상황에서 이천이십일 년 미국발 금리 인상과 내수 건설 시장 침체는 큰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전체적인 소비가 감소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스테인리스 업계는 아직까지도 구조조정과 체질 개선에 한창인데요. 국내 시장이 성숙기에 접어들어 수요가 정체된 가운데 중국 등 해외의 저가 공세까지 더해지면서 생존을 위한 전략 변화가 불가피해졌습니다. 현대 비앤지스틸의 경우에도 수익성 위주의 판매 전략으로 선회하고 니켈 투입을 줄인 사백 계열 제품 비중을 늘리는 등 변화를 꾀하고 있죠. 또한 자체적으로 수익성이 낮았던 사업은 과감히 정리하는 행보까지 보였는데요. 실제로 현대 비앤지스틸은 이천이십삼 년 모기업인 현대제철로부터 위탁받아오던 일부 스테인리스 생산 산업을 중단하면서 수익성 개선을 도모했습니다. 어찌 보면 정말 큰 결정이죠. 그러나 이렇게 몸집을 가볍게 한 덕분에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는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안정을 되찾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라인파이프 업계의 과거와 현재 흐름도 흥미롭습니다. 이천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세계 곳곳에서 송유관, 가스관 건설이 붐을 이루어 강관 수요가 매우 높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국내 강관 생산량은 이천십사 년 약 육백사십일만 톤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천십칠 년까지도 오백육십만 톤 이상을 유지할 만큼 호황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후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등의 무역 규제 강화로 수출길이 막힌 데다 국내 건설, 에너지 경기 침체로 내수도 정체되면서 강관업계는 급격한 공급 과잉에 빠지게 되었죠. 앞서 호황기 생산량을 받쳐주던 전체 판매량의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던 수출 물량이 절반으로 급감하자 공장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대 이하로 뚝 떨어지는 등 업계 전반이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현대 비앤지스틸 또한 이러한 상황을 홀로 피해갈 순 없었겠죠. 이러한 배경에서 강관업계에는 불가피한 구조조정 바람이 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자동차 그룹의 현대제철은 수년 전부터 수익성이 낮은 강관 사업을 축소해왔고 케이지 동부제철 등 일부 기업들도 강관 설비를 정리하며 시장 재편에 나섰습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국내 강관 생산량은 호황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여 최근에는 연 사백오십만 톤 안팎으로 줄었고 업계 구조도 전문 강관사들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즉 과거 파이프라인을 깔기만 하면 돈을 벌던 시절은 지났고 이제는 선택과 집중을 통해 경쟁력을 갖춘 업체들만이 살아남는 시장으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업계가 불황기에 허덕이는 와중에 최근 철강업계의 새로운 변수이자 기회로 떠오른 이슈가 있으니 바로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파이프라인 프로젝트입니다. 이 사업은 알래스카 북부 프루도베이 지역에 거대한 가스전을 개발해 천연가스를 채취한 뒤 이를 남쪽 해안까지 약 천삼백 킬로미터 길이의 파이프라인으로 운송하여 액화 천연가스로 가공한 후 아시아로 수출하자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초대형 프로젝트인 만큼 사업 규모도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총 투자비만 약 사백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육십사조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규모가 상당하죠. 프로젝트가 완공된다면 연간 약 이천만 톤가량의 엘엔지를 생산해 수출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니 알래스카의 천연가스를 동북아로 전달하는 에너지 대동맥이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이 대규모의 프로젝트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며 갑자기 등장한 프로젝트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꽤 오래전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논의가 되어 왔던 숙원 사업이라고 해요. 게다가 더 놀라운 것은 천구백팔십삼 년에 이미 알래스카 주 정부 관계자가 한국을 찾아와 엘엔지 파이프라인에 대한 합작 투자를 요청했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알래스카 주지사를 지낸 월터 히켈이 한국 정부에 미국산 엘엔지를 도입하고 파이프라인을 함께 건설하자라는 초청을 보냈던 것이죠. 우리나라 철강업계의 위상이 어느 정도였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그러나 천구백팔십사 년 초 한국 정부는 이 제안을 고사했습니다. 미국산 엘엔지가 가격 경쟁력이 없고 천삼백 킬로미터나 되는 가스관 공사에 막대한 자금 부담이 따르기 때문에 참여하기 어렵다는 판단이었죠. 그렇게 한동안 이 구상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가 최근 미국의 에너지 전략 변화와 국제정세 속에서 다시 급부상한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을 맞아 미국은 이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를 강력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관심 사업으로 부각되면서 한미 간 외교 통상 의제에도 올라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이 기 시작과 함께 공개석상에서 한국 등 동맹국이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에 참여하길 환영한다 라고 밝힐 정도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이에 맞춰 마이크 던리비 알래스카 주지사도 지난 삼월 직접 한국을 방문해 정부 고위 인사 및 국내 에너지 철강 기업들과 연이은 면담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후 던리비 주지사는 인터뷰에서 한국이 알래스카산 가스를 구매하는 것이 핵심 열쇠라며 한국이 엘엔지 구매 의사를 명확히 해야 그 대가로 한국 기업들이 선박, 파이프, 철강 모듈 등을 공급하는 실질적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해 한국이 이 사업에 가스를 사줘야 한국 철강 업체들도 파이프라인 건설 수주 등 혜택을 볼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국이 선뜻 뛰어들 수 있는 사업인지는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천문학적 비용이 드는 장기 프로젝트인데다 사업성이 확실치 않다는 지적도 있거든요. 실제로 과거 이 사업을 추진하던 엑슨모빌 등 민간 기업들이 손익성을 이유로 철수했던 전례도 있습니다. 또한 향후 엘엔지 수급 상황에 따라 경제성이 좌우되기 때문에 엘엔지 시장이 계속 좋은 상황일 것이라는 보장이 없다라는 신중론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한국 정부로서는 미국의 참여 요구를 마냥 무시하기는 어려운 입장이라는 거예요. 사실 과거에 엑슨모빌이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에서 철수했던 이유는 자국 내 다른 유전과 비교했을 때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의 채굴 단가가 더 높아 사업성의 부재로 연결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유와 가스는 전략자산으로 다른 대체 수입처를 찾는 방안이 있어야 하고 이미 수입하고 있는 가스도 높은 단가로 수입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성만 가지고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을 판단할 수는 없는 입장인 거죠. 또한 한미 통상 교섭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기 위한 협상 카드로 활용될 수 있어 어느 정도 호응은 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수십조 원을 섣불리 투자했다가는 과거 해외 자원개발 실패를 되풀이할 수 있다는 딜레마가 존재합니다. 이번 던리비 주지사의 방한 때에도 한국 측에서는 투자 의향서 같은 구체적 합의를 내놓지 않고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보였는데요. 요약하면 알래스카 엘엔지 파이프라인은 거대한 기회인 동시에 만만찮은 도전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과 알래스카주는 이 사업을 성사시켜 에너지 판도를 바꾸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고 한국은 에너지 확보와 통상관계를 고려해 참여 여부를 저울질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핵심 질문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산업 흐름의 변화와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현대 비앤지스틸에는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부분이 투자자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주목하는 성장 시나리오의 포인트입니다. 첫째, 스테인리스 강판 산업의 구조조정은 현대 비앤지스틸의 오히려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공급 과잉이 해소되고 남은 플레이어들의 지위가 강화되는 효과가 기대되기 때문이에요. 앞서 언급했듯 국내 스테인리스 시장은 사실상 포스코와 현대 비앤지스틸 과점 구도를 이루고 있는데요.
경쟁사들이 사업을 축소하거나 철수하면 현대 비앤지스틸은 안정적인 점유율을 확보한 채 수익성 개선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 현대 비앤지스틸은 힘든 시기를 견디며 원가 절감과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에 힘써왔고 그룹사 수요를 기반으로 꾸준히 버텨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사 년부터 손익이 크게 개선되어 견조한 영업이익을 내는 구조로 돌아서게 됩니다. 이는 곧 폭풍 후에 찾아온 맑은 날과도 같다고 볼 수 있어요. 경쟁사가 줄어든 시장에서 효율화된 생산체제로 영업을 이어간다면 향후 경기 반등 시 증가하는 수요만큼 온전히 실적을 끌어올릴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될 테니까요. 둘째, 글로벌 엘엔지 파이프라인 수요 증대는 현대 비앤지스틸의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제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록 현대 비앤지스틸이 전통적으로 스테인리스 강판 위주의 사업 구성을 두고 있지만 강관 분야의 기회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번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를 계기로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인프라 투자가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실제 증권가 분석에 따르면 전 세계 엘엔지 생산 능력은 현재 약 사억 천만 톤에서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약 육억 톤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이에 발맞춰 각종 송유관, 가스관 건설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흐름은 곧 라인 파이프 수요의 증가를 의미합니다. 현대 비앤지스틸은 현대제철 그룹 내 위치한 만큼 그룹의 강관 제조 역량 및 네트워크를 공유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모기업 현대제철은 강관 자회사인 현대스틸 파이프를 통해 이미 북미 파이프라인 시장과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알래스카 엘엔지 참여 논의 소식이 전해지자 세아제강은 물론 현대제철까지 주가가 구에서 십 퍼센트 급등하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현대차 그룹 계열의 현대 비앤지스틸에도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그룹 차원에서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면 직접적인 수혜가 현대 비앤지스틸로까지 파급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현대 비앤지스틸이 에이피아이 파이브엘 라인 파이프 생산 능력을 활용하거나 추가 투자를 통해 대국형 강관 공급에 참여한다면 새로운 매출원이 창출되는 셈이에요. 좀 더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생각해보면요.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의 파이프라인 건설에 들어가는 강관 물량은 총 천삼백 킬로미터, 거의 수십만 톤 규모로 추정됩니다. 이를테면 직경 사십 인치급의 강관을 천삼백 킬로미터 까는데 약 오십만 톤 내외의 강철이 필요하다는 분석이 있다고 해요. 만약 현대 비앤지스틸이 이중 십 퍼센트인 오만 톤만이라도 수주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강관 가격을 톤당 백만 원만 잡아도 오만 톤이면 오백억 원, 톤당 백오십만 원이면 칠백오십억 원의 매출에 해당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수준이죠. 여기에 이천이십삼 년 현대 비앤지스틸의 연 매출이 일조 원 남짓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단일 프로젝트에서 매출의 오에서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추가 물량을 확보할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물론 정확한 단가는 제품 사양과 계약 조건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수천억 원대의 새로운 매출 기회임은 분명한데요. 이는 곧 현대 비앤지스틸의 성장 곡선에 새로운 탄력을 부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스테인리스 본업에서 벌어들이는 이익에 더해 대형 프로젝트 수주에 따른 매출 증대 효과까지 겹친다면 전체 실적 규모가 한 단계 점프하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런 장밋빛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제 조건이 따릅니다. 우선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실제로 추진 확정되고 한국이 여기에 참여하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그래야 파이프라인 건설용 자재의 상당 부분을 한국 철강사들이 공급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이죠. 그 다음으로는 현대 비앤지스틸 자체의 준비입니다. 수주에 참여하려면 제품 인증과 기술 경쟁력이 필수인데 현대 비앤지스틸은 이미 자동차용 고급 강판을 공급하면서 쌓은 품질 노하우가 있는 상태예요. 이를 바탕으로 고강도 강관 생산 능력을 입증하고 필요시 설비 투자를 통해 생산 규모를 확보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현대차그룹 계열사라는 배경 덕분에 필요한 지원이나 협력 체제를 갖추는데 유리한 점도 있어요. 결과적으로 글로벌 엘엔지 인프라 확대라는 흐름 위에 현대 비앤지스틸의 기술력과 그룹 지원을 잘 결합한다면 새로운 성장 국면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시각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비앤지스틸의 현재와 미래 시나리오를 하나의 흐름으로 살펴보았습니다. 현대 비앤지스틸은 녹슬지 않는 철판으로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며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그러나 경기 불황의 어려운 시기를 겪었고 이제는 효율적인 구조로 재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시기인데요. 게다가 최근 부각되고 있는 알래스카 엘엔지 파이프라인 프로젝트라는 큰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 프로젝트의 성사 여부와 현대 비앤지스틸이 그 과정에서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